자, 지금은 어머님과 아버님의 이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어디죠? 콜레지 이제 떠납니다. 짜자잔! 와, 인천공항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방송국 일주일 동안만 안녕! 자, 안승엽 군. 아버님의 환갑 가족 여행을 위해서 우리가 또 영상으로 남겨야 되지 않을까요? 빨리 말을 하라! 말을 해라! 지금 저희는 어머니, 아버님, 민서가 제주도에서 김포공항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인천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어떤가요? 자기의 발연기가 뽀록 날까 봐 지금 말 못하고 있는 거죠. <laughs> 모를 줄 알고? 역시 카메라에 익숙한 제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같네요. 말을 한마디도 안 하시네요. 왠지 가족 브이로그인데 나만 말할 것 같은 그런 뭔가 예감이 드는데?
이런 거 하면 다들 엄청 부담스러워할 거야. 하지 마.
짜자잔! 저희 식구가 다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머니 아버님은 비즈니스 석을 사기 때문에 라운지를 가시는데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자, 민서야 너도 한번 나와야 돼. <laughs>
맛있는 커피 먹자.
와!
술 먹고 자야지.
<laughs> 이 순간이 그리워질 거야. 이제 제가 메이크업을 다 지우고 이렇게 떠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호놀룰루 도착을 해서 코나로 가고 있습니다. 커피의 고장 코나. 과연 어떤 또 재미가 기다리고 있을지 많이 기대해 주세요. 드디어 빅 아일랜드 코나에 도착. 와, 아버님 도착했어요, 드디어. <laughs> 날씨 엄청.
날씨 짱이다.
오, 습해. <laughs> 선글라스로 무장을 하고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잠자리, 붉은 잠자리.
난 너무 조그매 보여.
자, 우리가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첫날을 보내려고 왔는데 정말 역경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이렇게 멀쩡한 모습으로 다들 변신을 했습니다. 민서도 옷을 갈아입었고요. <laughs> 깃발을 들었네요. <laughs> 그리고 이래요 이래요. 사실 날씨가 흐리긴 한데 뒤에 하늘 보이시죠? 무지개 보이시죠? 무지개. 와! 이 타이밍에 나와줘야죠. 자, 그리고 이 여행의 주인공 아버님이 나오셨어요.
무지개 떴어?
네, 아버님 저기 무지개 있어요.
와, 아, 비가 왔나 보다.
무지개예요.
이쁘다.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너무 좋다. 아, 좌우간 뭐, 온 가족이 같이 오니까 너무 좋고, 앞으로 즐거운 시간 많이 갖자.
<laughs> 너무 좋죠? 저희 피자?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재밌을 것 같다.
<laughs> 이거 나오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꼭 보여요?
네. 어머니 알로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둘이.
아, 이 분위기 너무 적응 안 되는 거.
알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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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로하.
알로하.
아, 마지막 하나, 둘.
와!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잠깐 이상하게 싸우는 거 같잖아.
네, 둘째 날 저희는 국립화산공원에 가고 있는데요. 별로 분위기가 안 좋아요. <laughs> 뒷모습이 보이는데.
네네, 이게 다 화산으로 가는
화산재 터졌습니다.
지금 화산으로 가는 길인데 어머니 어떻게, 네.
아, 은지가 분위기가 안 좋다고 했던 건 조금 졸려워서, 예, 피곤해서, 예.
다들 물놀이 후에 그래서 그런 거죠?
그렇죠.
우리 민서는
나쁜 분위기는, 예.
분위기 좋습니다.
잠을 자려고 하고.
걱정하지 마세요.
분위기 살았어요.
화산 국립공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
옷도 되게 프리하고요. 휴양지 같지 않은데, 자, 이 나무들이 일단 우리나라랑 완전 달라요. 이제 열대 우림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 보이시죠? 이렇게 뭔가 느낌이 우리나라의 숲과는 또 전혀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와이다. <laughs> 이게 바로 화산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니죠?
와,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코나에서 3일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빅 아일랜드에 큰 도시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제가 머무르고 있는 코나 그리고 힐로인데 오늘은 힐로의 마을을 쭉 둘러보고 그 다음에 그 마우케나 천문대에 가서 정말 쏟아질 것 같은 별을 볼 예정입니다. 자, 짜자자, 옷도 엄청 하와이안 스타일로 입었어요. 아마 이 옷을 하와이에서 입고 다른 곳에서 못 입지 않을까 싶은데 액세서리도 과하게 하고요. 자, 이렇게 바다 배경이랑 엄청.
마우나케아 천문대 가는 길입니다. 옆에는 구름이 있습니다. 구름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빠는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여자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으흐.
어이, 엄마는 앵그리. 아유, 안 잡히네.
네, 마우케나 천문대에 도착했습니다.
됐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하늘에 구름 위에 떠있는 비행기가 날고 있는 그런 곳에 와 있는데 저희 아버님이 운전해서 오셨어요. 많은 의심과 <laughs> 핍박 속에서도 안전하게 <laughs>
모든 의심을 받으면서 꿋꿋하게 <laughs> 운전을 잘하고 왔습니다.
나는 알았어요. 나는 우리 남편이 잘할 거라는 걸 나는 원래 알았어요.
해낼 줄 알았어요. 와,
30년 무사고 운전 경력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슬픔을 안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laughs>
나는 믿었어요.
죄송해요. 저랑 왠지 이런 데서 힐링을 하고 나면 뭔가 일하면서 살면서 지치고 힘들 때 되게 사소한 걸로 좀 막 피곤하고 짜증날 때 있잖아요. 그런 모든 근심 걱정이 날아갈 것 같은 그런 곳이에요. 근심 걱정은 날려버려! 여러분도 날려버리세요. 안녕! 자, 드디어 빅 아일랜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반응 없음. 나 혼자 진행. 저희는 이제 조금 있으면 빅 아일랜드 코나 공항으로 돌아가야 돼요. 아, 너무너무 슬픈데 그래도 마지막에 이렇게 다운타운에 와서 커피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날씨가 엄청 좋아요. 슝. 이렇게 아름다운데 어떻게 떠날 수가 있겠어요. 코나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는 코나 공항으로 떠납니다. 그래도 호놀룰루 와이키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쇼핑을 해야 되니까 기대해주세요.